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어, 양수 p의 값을 구해달라는 내용인데요. 자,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요. 자, 우리 가조건을 좀 주도 면밀하게 좀 살펴볼 건데, 가에서 보면은 자, 이렇게 나눴을 때 나머지는 모두 삼 케이 제곱이다라고 줬지. 아, 그렇다면 얘가 영 되는 x값은 마이너스 이인 거고요. 얘가 영 되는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거든요. 자, 그렇다면 가 조건에 의해서 에프 마이너스 이는 삼 피 제곱 이렇게 되고요. 에프 이 아이는 어, 에프 마이너스 이 아이랑 같고 얘가 삼 피 제곱이 된다라는 거지. 그럼 따라서 인수정리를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식을 깡패처럼 세울 수가 있거든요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다라고 대놓고 딱 주어졌잖아. 그렇다면 이 에프엑스라는 이 녀석은 x 플러스 이에다가 x제곱 플러스 사에다가 또 다른 하나의 인수를 가지겠지, 그치? 자, 그러면서 플러스 삼 피 제곱이다. 이렇게 에프엑스식을 아주 간단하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음 조건인 나 조건을 한번 이용을 해볼 건데, 나 조건은 에프 일이라는 녀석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에프 일은요, 자, 십오에다가 일 마이너스 케이 플러스 삼 케이, 삼 피 제곱이다 라는 거지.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 구해보라고 한다면은 얘는 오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케이 플러스 삼 피 제곱이다 라는 거지. 얘네들이 서로 같다는 거거든요, 결국에는. 아, 그렇다면 나 조건에 의해서 이 둘이 서로 어떻다? 같다. 이렇게 둘 수가 있고 삼 피 제곱 죽어. 자, 그렇다면 십오 마이너스 십오 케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케이가 된다라는 거고, 이거를 이쪽으로 이항하고 요거를 이쪽으로 이항을 때려버리면은 이십은 십 케이가 된다라는 거니까 k 값은 이가 된다라는 거지. 아, 그러면은 우리가 다항식을 구해본다 치면요. 자, 일단 가나 조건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이용해서 식을 세운다 치면은 x 플러스 이, x제곱 플러스 사에다가 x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삼 피 제곱이다. 이렇게 세울 수가 있지. 그 다음에 아직 우리가 쓰지 않은 조건이 뭐냐면은 다 조건이거든요. 어, x 마이너스 루트 p는 에프엑스의 인수다 라는 내용인 건데, 그러면 이 다 조건을 이용해 봤을 때 f 루트 p의 값은 영이 된다라는 거지. 그러면 여기 루트 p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. 근데 대입하기 전에 요거 요거 먼저 부분적으로 전개를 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된단 말이야. 그럼 x제곱 플러스 사에다가 플러스 삼 피 제곱 이렇게 쉽게 나타낼 수가 있겠지. 그럼 루트 p를 집어넣어 준다면은 얘는 p 마이너스 사에다가 p 플러스 사 플러스 삼 피 제곱 얘가 얼마야 되냐면은 인수정리에 의해서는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. 결국에는 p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요걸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할 건데, 그러면 p제곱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삼 피 제곱은 영이야. 그러면 p제곱은 사가 된다라는 거니까 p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, 얘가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p는 그러면은 이가 된다라는 게 나오겠지. 그럼 따라서 양수 p의 값은 사 번이 바로 정답이 됩니다.